자, 육십 년 경자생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옛것은 가고 새 것이 간다는 건 이제 삼재의 기운이 다 걷어지고 새 것으로 가는 격인데, 새 기운으로 가는 격인데, 그만큼 우리가 재수문이 좀 열리는 경, 경향이다, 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야. 거기 이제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임자생이잖아요. 칠십이 년생 되시는 분들. 내가 인정은 받는데 인정을 받아도 뭔가 마음이 편치가 않을 수 있다. 안녕하세요. 천궁꽃당입니다. 어, 을사년을 맞이해서 어, 삼재풀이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까지 접수받고 있고요. 자, 토끼띠, 돼지띠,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재가 들고 어, 삼재풀이 하셔서 해에 어, 안 좋을 거는 조금 덜 겪고 또 좋은 거는 또 웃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고요. 행사는 이월 이일 입춘 전날 저녁 일곱 시에 어, 행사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접수 주셔도 되고요. 전화 접수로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삼재풀이 많이 접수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사실상 거의 끝나가잖아요.
음. 그렇지.
이번 시간부터 이제 또 이천이십오 년도 운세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이천이십오 년 쥐띠분들의 운세는 좀 어떨까요?
그죠. 우리가 이제 자축인묘를 시작했을 때 쥐띠가 먼저죠, 여러분들. 어, 을사년에 들어서서 우리 이십이 년, 이십오 년도죠. 자, 우리 쥐띠분들 운세를 제가 말씀드리려 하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 전화가 오셔. 선생님, 나이대로 좀 찝어주시면 안 되냐고. 그래서 제가 올해부터는 좀 이렇게 쥐띠분들 이렇게 나이대별대로 제가 좀 이렇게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쥐띠분들은 이제 삼재가 끝나고 이제 또 다른 해를 맞이하는 지금 시점이잖아요. 을사, 을사년에. 자, 어떻게 보면은, 어, 나이대별로 쥐띠들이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대체적으로 우리가 맑은 물을, 우리가 고기가 맑은 물을 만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더러운 물보다는 맑은 물에서 우리가 물고기를 좀 구하는 격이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자, 재물의 문이 조금 열린다. 그동안 닫혀서 삼재 때 많이 힘드셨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삼재가 일 년 미리 들어와서 사 년이 힘들었던 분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재물운이 조금 열리는 시점이다. 또 시작과 좀 끝을 잘 맺으면 이 쥐띠 분들은 어, 이십오 년도 을사년이 좀 운수가 좀 대길할 운이다. 자, 육십 년 경자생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자, 삼재가 좀 넘어가면서 어, 이 육십 년 경자생 분들은 옛날 옛것이 가고 좀 새 것이 좀 들어오는 격이다.
무슨 말일까요?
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운수가 이제 우리가 재수가 문이 열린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좀 운수가 대통한 격이란 말이에요, 이분들은. 그러니 어, 우리가 재수나 운, 운세 문이 열린 거랑 닫힌 거는 몸으로 와닿는 게 완전 현실감이 달라요. 그러면 옛 것을, 옛 것은 가고 새 것이 간다는 건 이제 삼재의 기운이 다 걷어지고 새 것으로 가는 격인데, 새 기운으로 가는 격인데, 그만큼 우리가 재수문이 좀 열리는 경, 경향이다, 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라는 거야. 예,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올해 이제 이십오 년도 일사 년에 좀 서로 의논은 좀 안 맞고 마음이 좀 통하지가 않아서 좀 답답하고 안절부절할 수는 있을 것 같아. 초반에는요. 근데 이제 길이 열린다 해도요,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번쩍하고 열리진 않잖아요. 그러니 차츰차츰 길이 열린단 말이에요. 해가 떠도 우리가 갑자기 딱 중앙에 와서 뜨지 않고요, 여러분들. 천천히 오르듯이 길도 이렇게 싹 열린단 말이야. 그러니 그 또한 잘 이렇게 대처하셔가지고 우리 성공할 수 있는, 자, 운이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자, 길이 열렸을 때 달릴 수 있는 그런, 어, 좀 대처를 잘 하시고 지혜를 발동하셨으면 좋겠어. 왜 이 쥐띠분들이 머리는 되게 영리하세요. 영리하신데, 어, 좀 사람을 좀 잘 믿는다? 어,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처음에는 조금 고날 수는 있는데 차츰차츰 가면서 왕성하게 좀 움직이는 운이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 경자생 쥐띠분들은 귀인운도 좀 발동을 해준단 말이야. 나, 나를 좀 이삐 봐, 귀인들이.
아,
예쁘게 봐. 그러면 예쁘게 보이는 사람은 여러분들 도와주고 싶어요? 안 도와주고 싶어?
도와주고 싶죠?
도와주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올해 해가 나를 비추니까 예뻐 보여서 그래도 껌 한 조각이라도 나한테 주고 가는 귀인이라도 분명히 오는데, 자, 이름은 좀 알릴 수 있어.
음,
이분들이 내 이름은 조금 이렇게 사람들한테 많이 알릴 수는 있으나 아까 말했잖아요. 영리하고 똑똑은 하나 사람들을 좀 잘 믿는 격이 있다고. 그래서 이분들은 사람을 너무 믿거나 이, 이 이십오 년도 일사 년에 믿거나 내 고집을 너무 내세우면 오히려 재수를 봐서 금전이 들어와도 내 주머니는 빈주머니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어, 고집을 너무 이렇게 부리지 마시고 사람 너무 믿는 것만 이십오 년도 일사 년에 조심하시면, 어, 이분들은 오히려 새 것이 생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그죠? 삼재에 고생 많았는데 오히려 그, 음, 고생한 만큼의 내가 덕을 좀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 이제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임자생이잖아요. 칠이 년생 되시는 분들. 또 이분들은, 어, 직장에서 인정은 받겠다. 내가 하, 해왔던 일에서 인정은 받겠다.
음,
마음 먹고 뜻대로 안 될 수는 있으나 좀 어, 우리 상반기로 따지면은 여러분들 이 임자생 등은 좀 근심 걱정이 좀 따를 수가 있어요.
음,
오히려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 임자생 분들이 조금은 좀 답답한 격이기는 해. 왜? 내가 인정은 받는데 인정을 받아도 뭔가 마음이 편치가 않을 수 있다. 자, 올해는 자리 이동은 좀 금물하시고요. 임자생 분들은 내 자리, 현 자리를 좀 지키는 거.
네.
어, 이 변동운이 좀 안 들어오셨어.
음,
어, 조금 늦게 들어온단 말이야. 다른 쥐띠들에 비해서 좀 늦는 격이야. 그러니 조금 뒤로 가서 하시든 좀 삼가하시든, 이사도 마찬가지고 자리, 내 직장도 마찬가지고, 쉽게 말하면 자리라는 건 여러분 뭐 사업하고 장사하고 이런 거, 가게 얻고 창업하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것도 조금 왜 이 임자생 쥐띠분들이 삼재가 조금 어, 뒤에까지 좀 따라가는 격이거든. 조금 이게 꼬리를 문다 그러죠, 여러분들.
네. 음,
그래서 조금 늦, 다른 쥐띠에 비해서 좀 늦게 어, 늦게 조금 재물이 된다.
네.
그러니 그래야만 재물이 좀 지켜지고 내 명예를 지킬 수가 있어. 이 쥐띠분들은 올해. 그러니 올해는 좀 이 임자생 쥐띠분들은 좀 길을 닦고 중심만 잘 잡고 가면 괜찮겠다. 음, 그리고 이제 팔십사 년, 어, 팔십사 년 갑자생들.
음,
갑자생들 되게 좋아요. 깨, 어, 쉽게 말하면 우리, 어, 일사 년에 들어서서, 어, 깨끗이 좀 목욕, 목욕을 한 격이다? 어, 목욕하고 우리 새 입, 새 옷 입으면 기분 어때요, 여러분들? 되게 좋죠.
기분 좋죠?
몸도 가벼운 것 같고 예쁜 옷 입으니까 그것도 좋고.
맞아요. 네.
그러니, 어, 좀 새 옷을 입는 격이다. 좀 이분들은, 어, 이십오 년도에는 좀 자신감 있게 일도 좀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이십사 년도에 좀 따, 어, 정리정돈 못했던 게 만약에 있으시다 그러면, 어, 될 수 있으면은 음력 이월까지는 좀 정리를 하시면 좋겠다.
네.
왜 음력 삼월부터 이분들이 좀 발동을 좀 크게 해주시니까, 그러니까 정리정돈만 잘하고 때만 잘 잡으면, 어, 이 갑자생분들은 좀 재수가 좀 흥해, 흥할 것 같아.
음,
어, 올해는 좀 바쁘게 움직이는 만큼 이익도 생기고 좀 웃을 일이 많다. 그러니 우리, 어, 새로운 걸 또 이렇게 할 때는요. 왜 목욕을 하고 새 옷을 입는다는 건 헌옷을 버리고 내가 때를 벗기고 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정리정돈만 잘하고 가시면 이분들은 말썽이 좀 없겠다. 좋은 일이 있겠다. 웃을 일이 있겠다.
음,
구십육 년생 병자생분들. 이 병자생분들은, 어, 이제 서른 대가나? 병자생이 아마 그럴 거예요.
맞아요.
좀 아홉 수 나가는 삼재에 되게 힘들었던 병자생들이거든. 그러니까 막 정신도 산란하고 내 정신을 남의 주-, 주는 것 같고 남의 정신을 좀 내가 갖고 있는 것 같이 막 이렇게 혼란스럽고 인간의 말썽이든 뭐 여러 가지가 이 이십 대 후반이 그냥 마지막이 이렇게 험할 수가 없었던 쥐띠 중에 또 그건데, 어, 이분들은 좀 그래도, 어, 을사년에 좀 도움은 받겠다.
음,
이 삶의 도움이라는 게 뭐냐면요, 귀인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 보는 사람이라 날 이쁘게 보는 거야.
네.
그냥 이유 없이. 그건 이직이나요, 여러분들 취업이나 시험의 운이 있다라는 거야, 이분들. 제 말은요. 자, 상반기에 자리를 잡아야 돼. 안착을 해야 돼, 이분들. 어, 노력을 하면 노력한 만큼 내가 이루는 격이야. 그러니 좀 바쁘게 조금 움직이시고 공부하셨던 거 있으면 더 좀 빡세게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자리 변동도 강하게 들어와.
음.
그러니 이직하고 취업 문서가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분들 어, 가만히 있어도 물론 좋겠지만 어, 이 병자생들은 노력하지 않으면 좀 힘들다. 그러니 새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모든 걸 다시 좀 재정비하고 내가 노력만 좀 더해진다 그러면 엔에스지는 옆에서 좀 쳐줄 것 같아, 이분들요.
어.
음, 쥐띠분들 전체적으로 삼재 끝나고 그래도 우프다라는 말 있죠? 웃다가 울다가 웃는다는 거. 이 쥐띠분들이 그래. 그러니 뭐 이제 하반기부터 좋다고 했어도요, 상반기나 재작년부터 이렇게 안 좋은 게 끌고 왔던 분들은 좋은 일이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그래도 일사년에는 이 쥐띠분들이 내가 어, 새 옷을 입는 격이기는 하고, 어, 물고기가 물을 만났으니까 어, 얼마나 재물 운이 열리겠어요. 그죠? 그러니 어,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시작과 끝을 좀 잘만 맺으면 좋다. 근데 그거를 잘 못하면은 오히려 운이 어, 나를 덮쳐버리는 결과가 되면 아까 말한 대로 빈주머니가 될 수가 있어. 만전은 보고 그 부분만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새해가 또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영상 오늘 찍어드렸습니다. 어, 좋은 일 많으시고요. 또 경자생들, 쥐띠분들 삼재나신이라고 애쓰셨는데 어, 을사년에는 좋은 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